이게 카톡 고백 월드컵이 어제 그 뭐야 팀조씨네 방에서는 남자들의 시선에서 봤잖아요. 근데 저 같은 십칠 세 여고생의 입장에서는 또 다르게 보일 수 있잖아요. 자, 갈게요. 카톡 고백 레전드 월드컵. 자, 고백녀가 김지연인 것 같아요. 뭐해?
그냥 있음.
그래? 응, 응. 야, 우리 응, 응. 사귀자. 크크크크크크크.
갑자기 뭐야?
아니, 그냥.
그래, 사실 나도 너 좋아했어.
아, 저기 진짜 미안한데 이거 친구랑 게임해서 그런 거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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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은 이거 그거야. 게임이 아닌 거야. 이거 어장 떠본 거야, 솔직히. 이 여자애 욕 먹어야 돼, 진짜. 아니, 진짜 나쁜 거잖아. 로나 로나 땅땅 로나 로나 땅땅. 이 쭈은 씨가 굉장히 터프하시네, 털털하시네. 쭈야 안녕. 쭈야지는 수업 중? 아, 이거는 쭈야지라는 거에서 빡쳤네, 여자애가. 쭈야지 그러면 쭈야 플러스 돼지잖아. 그러니까 빡칠만 하지. 돼지야, 돼지. 도야지. 여자들은 본능적으로 돼지라는 말 들으면 되게 싫어하거든? 진짜 장난으로도 그런 말 하면 안 돼.
돼지 귀여운데.
죽통을 날려, 죽통을 그냥 팍팍팍. 여러분 절대로 하나 기억하세요. 절대로 여자한테는 돼지, 통통해, 뚱뚱해 이런 말 절대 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무조건 여사친이던 여자친구던 야, 나 너무 뚱뚱하지 않냐? 나 다이어트 좀 해야겠어 이러면
야, 너 정도면 딱 적당하지 무슨 다이어트를 해.
모범 답안입니다. 그러면 그 여자애가 변주를 쓸 거야. 야, 너 지금 일부러 그러는 거지.
야, 요즘 다들 날씬한데 나 다이어트 해야 될 것 같은데, 그치? 야, 그러지 말고 진짜로. 아, 나 죽겠어. 이러면 야, 적당히 살집이 있어야지. 그래야 좋아. 건강에도 좋고. 너 지금 딱 좋아.
쭈야 안녕.
어, 근데 이거는 너무 아.
찡하다. 근데 마망도 이런 적 있었어. 마망이 옛날에 쿠사나기 쿄 되게 좋아했거든? 그래서 쓰리디 인간을 별로 취급을 안 했대요. 정말로. 근데 좋아하는 사람이 생기니까 진짜 이런 기분이었대. 그래서 이게 기-, 이해가 가.
이렇게 생긴 앤데, 응? 크크. 내가 얘 좋아하거든. 응. 근데 지금 얘보다 네가 더 좋은데 나 어떡하냐? 응?
아무튼 이건 레전드인 것 같아. 로나 로나 땅땅 로나 로나 땅땅.
선배님 죄송한데요. 응? 선배님 프사 있잖아요. 바꿔주시면 안 될까요? 남들이 착각할 수도 있으니까. <laughs> 언제 저랑 찍으셨는지 저는 기억이 안 나는데. 아, <laughs> 아, 이거 저번 주 회식 때 찍은 건데. 암튼 딴 거로 좀 바꿔주세요. 저는 솔직히 선배님 번호도 모르는데 그렇게 저랑 둘이 찍은 거 프사로 해놓으시니까 좀 그래서요. 아, 절대 기분 나빠하지 마시고요. <laughs> 내가 부끄럽냐? 어?
아니요, 바꿔주세요. 어, 그래.
이건 고백이 아닌데? 아, 의구가 있구나. 의구. 아, 이 아저씨 되게 주책부렁인가 봐. 혼자 썸 타는 사람 있잖아. 꼭 보면은 막 피씨방에서 웃어줬다고 나랑 사귀는 거 아니야? 쟤 나 좋아하는 거 아니야? 야, 네가 웃어줬잖아. 자, 여러분 기억하세요. 어, 여성들이 여러분께 웃어주는 건 서비스직의 웃음일 뿐이지 너를 꼬시려는 게 아니다. 이게 진짜 주접이다.
다가 웃어줬다고 나랑.
남자들은 여자 되게 좋아하는데 여자랑 술 마시는 것도 재밌고 여자들은 남자랑 노는 걸 왜 안 즐기지? 아닌데. 나도 남자랑 놀고 술 먹으면 재밌던데? 그래? 그럼 술 마실래? 아니, <laughs> 나 술 끊음. 아, 진짜? 아, 죄송합니다.
아, 이 술 먹으면 개가
술 먹으면
술 먹으면 개가 되나 보다.
그래, 시험 끝나고 밥이나 함께 하자. 이거 왠지 같이 밥 먹기 싫으니까 일부러 카톡하기 늦게 해서 답할 타이밍을 놓친 것처럼 보이게 하는 전략인 것 같은데 이런 나의 오해를 좀 풀어주지 않으련. 미리 보기 방지.
근데 마망이를 로나 땅이 어떻게 다 알아?
밥은 따로 먹자.
모든 걸 오픈한 마망이야?
밥은 원래 따로 먹는 거 아님? 그냥 같이 안 먹을래. <laughs> 크크. 아, 진짜 싫다.
저기 근데요, 남자분들 지금까지 계속 이렇게 남자, 남, 남자, 남자, 남자잖아요. 이거 굳이 남자 거를 모아놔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왜 이런 카톡을 왜 셀프 박제하는 거야? 만약에 이게 입장 바꿔서 여자였으면 나는 쪽팔려서 절대 못 올려.
어차피 실패한 고백 추천이라도 받아야 함.
개추 받으려고? 개추? 아니, 창피한 게 개념글을 이긴단 말이야?
이제는 웃으면서 말할 수 있게 되었기 때문일 거야.
로나 로나 땅땅 로나 로나 땅땅. 오빠, 뜬금없을 수도 있는데 내일 영화 어때?
Good. 땡땡이가 보자는데 당연히 콜이지. 어, 미안. 어, 땡땡 오빠한테 보낸다는 게 쏘리. 어, 그래. 나도 너인 줄 모르고 콜했다. 나 아는 애 중에 박땡땡이라고 있는데 너랑 이름이 똑같아서 걔랑 착각. <laughs> 난 걔인 줄 알고. 아.
아, 이거 진짜 공감성 수치다. 찰 거면 차주고 만나줄 거면 말해줄래? 미안한데 우리 그냥 친구처럼 지내면 안 될까? 상처받지 말고. 콜. 어? 열 쿨한데 당근.
우리 어색해지지 말자. 오케이.
이거 지금 그거야. 나 삐졌어. 나 지금 대딱 삐졌으니까 빨리 빨리 풀어줘. 흥치뿡야 흥치뿡야. 나 지금 삐졌는데 흥치뿡야 흥치뿡야. 나 지금 삐졌는데.
뭔 소리지?
난 기다린다 했어. 안 갈 거야.
그냥 널 계속 좋아하고 싶어. 나 말고 좋은 여자 되게 많아. 너도 알잖아. 그니까 그냥 서로 놔주는 게 좋아. 지금은 아닌 것 같아. 안 돼. 미안. 그럼 이제 답 안 할게. 너가 없는 인생은 의미 없으니까. 너가 내 인생에서 사라지면 누구랑 추억을 나누겠어. 너가 노면 난 wait.
어... 제 점수는요.
저 진짜 자존심에 금 가려 그럼. 아, 진짜 저랑 연락하기 싫어요. 사진, 사진, 동영상, 기프티콘.
아니 근데 기프티콘을 진짜 주는 것도 아니고 이걸 이렇게 하면은 더 정 떨어질 것 같은데? 진짜로 뭐 커피라도 하나 주면서 커피 한 잔 해요. 생각나서 보냈어요. 이러면서 얘기라도 하든가.
네, 금방 먹었어요. 방금. 크흐. Good! 끼니는 제때 먹어야지. 일단 한 시에 보자. 집이 어디쯤이야?
근데요, 저 지금 한숨 잘 거라서.
유유. 아니 근데 이거 진짜로 한숨 잘 수도 있어. 진짜로.
근데 한 시, 열한 시 오십이 분에 한 시에 보자 그러면 안 돼. 최소한 화장하고 머리하고 세 시간은 줘야 돼요. 이건 센스가 부족해.
원빈이면 잠옷 차림으로 나감.
안 되지. 원빈님은 더 잠옷 차림으로 못 가.
로나로나 마망이랑 파파랑 누가 먼저 고백했어?
파파. 파파는 처음 만났을 때부터 마마를 너무 좋아하는 게 보여가지고 오지게 쫓아다녔음. 자, 얘들아, 절대로 공개 고백 이따위로 하지 마. 이 맞춤법 틀린 것도 정말 킹받고요. 아, 근데 이건 아름다워. 솔직히 이건 찌질해. 이거는 쭈야 안녕이 포인트가 아니야. 쭈야지가 포인트야. 이것도 잘못 잡았어.
야, 잘 들어. 넌 정시 모집에서 탈락하였다. 학식도 같이 안 먹어주는 니년은 더 이상 나의 썸녀가 아니다. 하하하하하. 아하하하하하.
엔비아이.
어! 자, 여러분은 뭐가 더 싫어요? 뭐가 더 역겨워요? 어, 인후공이 더 역, 어, 그치. 이게 더 진짜. 어, 여러분도 아는구나. 어, 어제 침조씨한테 교육을 많이 받았구나.
인후공 저거 저러고 군대 갈 놈임 크크크.
어? 침조씨는 어제 옹호했다고? 풍아조씨가 싫어했다고? 아, 진짜? 침조씨 왜 그래?
로나 학생의 어머니의 의견도 궁금합니다.
어, 음, 음, 음. 안녕하세요. 마망이에요.
어, 저건 한마디로 좆된 거예요. 절대 저러지 마세요.
됐죠? 어.
이벤트는 현금 이벤트가 최고입니다. 장미꽃 말고 오만 원으로 고이 접은 돈장미 선물해보세요.
어, 뭔가 안 해. 오, 하던 놈인가? 연애 좀 하던 놈인가 봐. 역시 인후공이야. 결승전! 솔직히 인후공은 이길 수가 없어. 이거 승률 일 등일 것 같아. 인후공이 일 등이네, 역시. 어, 인후공 이길 수가 없어. 자, 여러분, 오늘 어, 로나가 알려드린 포인트, 절대 여자한테는 돼지라 그러면 안 된다. 공개 고백은 안 된다. 말 걸고 싶으면 기프티콘이라도 보내자. 세 가지 포인트 잊지 마세요. 로나 로나 땅땅 로나 로나 땅땅.